4절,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로 너 지금 들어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비가 쏟아지는 게 아니에요. 들어가고 나서 7일이 지나야 비가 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7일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무슨 100년이 걸렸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120년이 걸렸건 노아가 매일매일 망치를 들고 나무를 맞추면서 방주를 만들어 갈 때 매일매일 방주 짓는 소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 소리가 세상을 향해서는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의 초청의 소리죠. 오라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게 소음이죠. 교회 종소리가 믿는 사람한테 소음이라서 다 못 치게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방주가 완성되고 나서 마지막 일주일의 기회를 세상 사람들에게 다시 주십니다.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7장 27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노아가 들어간 뒤에도 홍수가 시작될 때까지 세상 사람들은 자기 육신이 원하는 대로, 정욕이 원하는 대로 그냥 먹고 마시고 즐겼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마저도 전부 다 날려버리고 말았죠. 여러분, 그들이 그저 자기들 먹고 마시고 하면서 마지막 기회를 날렸겠습니까? 아니었을 거예요. 노아가 지금 방주를 짓는데 너 방주 왜 짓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구원의 방주를 짓는다. 세상 사람들 다 알잖아요. 그죠? 그런데 노아가 그리로 들어갔네요. 비가 안 와요. 하루 이틀 비가 안 와요. 여러분, 심술궂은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그 배 앞에 가서 놀렸겠어요? 얘야, 나와라, 나와라. 비 안 오잖아, 나와라. 그렇게 놀리다가 인생 끝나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데 노아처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입으로만, 구호로만 우리가 믿고 외치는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오늘 오늘이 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기회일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진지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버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셔서 지금까지 한 12시간의 시간을 무슨 의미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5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절, 6장 22절하고 똑같죠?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장 22절에서 다 준행하였다 하는 것은 그 이전의 내용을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지금 7장 5절에서 노아가 다 준행했다고 하는 것은 이 이후 6절 내용처럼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들어가라 명령하셨으니까. 자, 6절 보십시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지금 노아 600세 되던 해의 이야기입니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노아가 자기 식구들을 데리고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비는 언제부터 온다고요? 7일 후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저 내일 들어갈게요. 모레 들어갈게요. 제가 할 일이 좀 더 남아 있습니다. 아니면 빗방울이 떠면 들어갈게요. 이럴 수 있잖아요. 태양이 멀쩡한데, 비 올 기미도 없는데, 비는 7일 후에 온다는데 노아는 단 한마디의 이의 제기도 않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에는 나의 유익을 따짐이 필요 없는 것이죠. 순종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 지금 보면 7절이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노아의 이름만 지금 나왔습니다. 이 7절에는.
왜 노아 이름만 나와 있습니까? 노아가 가장이거든요. 노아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그 가족들 역시도 동역자가 되어서 지금 구원의 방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가장으로서 노아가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과 자부를 데리고 방주로 들어갈 때에 그 감격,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생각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떤 가장입니까? 노아처럼 여러분의 신앙의 그늘에서 여러분의 가족들이 영원한 생명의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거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가장임에도 불구하고 가시나무가 되어서 그늘은 하나도 없고 내 가족들에게 영적으로 해를 끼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생각해 봐야죠. 적어도 믿음의 가장으로서 내 가족들에게 믿음의 자랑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죠. 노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8절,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이상하죠? 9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다. 그 짐승들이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죠? 짐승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방주 앞까지는 왔습니다. 그 방주에서부터 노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다 인도해 드렸다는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어떻게 지었죠? 하나님께서 그 안에 칸들을 막아라. 그건 뭐 베니아로 칸막이를 하라는 말이 아니라 보금자리를 만들어라 그 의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노아가 짐승들이 오는데 무슨 뭐 큰 짐승들은 그 큰 짐승들이 사는 보금자리로 만든 칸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작은 짐승들은 작은 짐승들의 보금자리 칸으로 데리고 가고, 새들은 새들의 칸으로 데리고 가고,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겠죠. 그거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그죠? 아무렇게나 그저 짐승들 짐짝처럼 밀어넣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아무렇게나 밀어넣어서 그 짐승이 죽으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보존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지켜질 수 없잖아요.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10절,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드디어 7일째가 되어서 7이 되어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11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러면 노아 600년 몇 월 달? 2월 며칠? 17일. 자, 이날부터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러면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날을 계산할 수 있죠. 언제 들어갔습니까? 600년 2월 10일. 자, 600년 2월 10일에 들어갔다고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600년 2월 17일은 비가 오기 시작한 날이고, 방주에 들어가서 7일이 있다가 비가 왔으니까 들어간 날은 600년 2월 10일이지 않습니까? 예, 이해하셨습니까? 예. 자, 600년 2월 10일이라는 날을 우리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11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이것은 바다, 강, 호수, 지하수 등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물들이 다 터졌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아, 옛날 사람들은 이게 과학적인 지식이 없어서 비가 많이 오면 창문이 열렸다고 생각하는가 보다. 참 어리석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12절에 보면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다. 40주야를 쏟아졌다. 여러분, 우리가 홍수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홍수가 올 때 말이죠, 집중호우가 몇 시간만 오면 물바다가 돼요. 86년인가 87년인가 서울 저 천호동하고 잠실이 물에 잠길 때에도 만 하루도 비가 안 왔잖아요. 그런데도 다 잠겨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쓸어버리는데 왜 40일씩 밤낮 비 올 이유가 뭐 있냐 말이에요. 그 비 안 와도 쏟아지는데 다 멸망당할 텐데. 그죠? 이 물이 무슨 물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 천지를 지으실 때 궁창 위의 물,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의 물로 물을 나누셨습니다. 그래, 하늘 아래의 물은 바다도 되고 강도 되고 그랬죠. 그리고 하늘 위에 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할 때는 대기권 밖을 물이 감싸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주로부터의 유해한 광선을 물들이 다 차단해주고 온실 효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들이 수백 년씩 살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히 비가 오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늘의 창들을 여시고 하늘 위에 있던 물들을 땅 위로 다 쏟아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40주야를 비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 말로 게셴이라고 쓰여 있는데 일반적으로 히브리 말로 비는 마타르입니다. 그런데 게셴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비 정도가 아니라 쏟아지는 물줄기를 의미합니다. 하늘에서 40주야를 물줄기가 쏟아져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다음 내용을 볼 때 그 대기권 바깥의 물이 다 떨어지고 나서 어떤 현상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또 다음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땅에 이처럼 비가 쏟아지면 이제 심판이 시작된 거죠, 그죠? 그런데 13절, 곧 그날에 노아와, 그날이라고 한 건 비가 쏟아지기 이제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이 또 뭔가 이상하죠. 방주는 7일 전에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7일이 지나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또 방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는 구별이 안 되는데 히브리 원문에는 이 13절에 방주로 들어갔고는 과거 완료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지상의 물들이 터지고 하늘에서부터 비가 쏟아져 내리는데 그날에 이미 노아 가족들은 방주에 들어가 앉아 있었다 이 말이에요. 세상의 심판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그 구원의 방주에서 생명을 보존받고 있었다. 이걸 강조하는 것입니다.